안녕하세요. 여기는 경북 영주의 무섬마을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한번 전통마을 보고 그리고 그 유명한 외나무다리 한번 건너볼게요. 출발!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꼭 눌러주세요.
무서워요.
가요, 가요, 가요.
아, 너무 무서워요.
너무 거미가 있어요.
거미 없어요. 괜찮아요.
거미줄이
거미줄은 있을 수 있어, 원래.
무서워요.
가봅시다.
날파리가 무서운데.
날파리 안 무서워요. 응? 아, 거미줄에 저기 걸린 거잖아.
너무 싫어.
응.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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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는 무섬 전통마을.
이상 거미한테 물리면 스파이더맨 되는 거예요.
저기 안쪽에 갈 거야. 저기 안쪽에. 보이지? 저기. 징그러.
아, 징그러워.
자연이
벌레, 벌레. 아!
엄마요, 자연이하고 자연.
자연이지, 자연.
오, 여기 너무 빠르게 간다. 좋아.
기다려, 기다려.
오, 더 높아졌어, 누나, 여기. 엄청 깊어졌어.
진짜. 얘를 안고 가려니까 이게 시야가 더 좁아 보이는 거야. 자, 주비 가봐.
빨리 물 물에서 움직이는
원래 그러고 이 여기를 보고 가면 더 무서워. 차라리 그냥 앞만 보고 가면 되는데.
난 아래만 봤는데. 엄마 이것 좀 들어줘.
원래 여기까지 물이 다 들어왔을 거야. 우리 주비가 많이 무서운가 봐요. 외나무다리라. 그래도 씩씩하게 잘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되게 좁다, 폭이. 그리고 자, 조심조심.
축구의 자연이.
여기는 안동이랑 조금 다르네.
야, 밟는 거 아니야,
응.
그치?
진짜야.
어.
왜 유명해진 거야? 저 다리 하나?
그렇지 않을까?
그런가?
그렇지.
사람 안 사는 집들인 거야.
요런 집들? 아닌데 배추도 저 뭐 심어져 있고 그런 거 봐서는 아예 안 사는 집은 아닌가 봐.
가끔씩 와서 하는 거 아닐까?
그래?
그렇지 않을까?
안 사는 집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정돈돼 있고 그래.
미안하면 가자.
아, 알았어. 잠깐만.
난 새끼새끼 해야겠어.
내려갈.
여기 무섬마을은 안동 하회마을과는 완전 달라요. 안에 들어가서 볼 수가 없어요. 다 사람들이 사는 집 같아요. 딱 한 군데 있네. 딱 한 군데. 자, 무섬마을 자료 전시관.
아니, 주소가 있다고.
자, 들어가 봅시다.
빨간 청과 파란
그래서 구경하고 보고 하는 데야.
하나도 더 나와.
여기서 뭐 하려고요?
왜 오피스 텔레스?
여기 요렇게 들어가 보는 거야.
와.
사람이 없는
밤에 오면 삶이 많지도 않겠지, 또. 사무실까지 있네.
사람이 많이 안 찾아오니까.
이상한 거 날라다녀.
오, 가마 아니야, 저거? 뭔가를 만들고 막 그럴 때.
저기 아까 전에 김씨, 김.
그러니까 김씨와 박씨.
어.
나올 것 같네, 왠지 아니.
저 마을에 사는 사람들하고 의회를 해서 해도 된다, 안 된다. 그런 식으로 딱 되나 봐.
야, 그걸 왜 뜯으겨, 미친놈아.
봐봐. 무섬마을 헌장은 2003년 5월 2일.
오빠, 엄마 여기 귀신 나와?
귀신 안 나와? 야, 이거 진짜 옛날에 그 가마야?
재밌. 응, 그런 거 같아.
옆에
이런데 보면,
이런 거.
야, 사람이 이걸 타고 어떻게 몇 킬로씩 갔어?
그러니까, 엄마 아래 고기들이 이러고,
<laughs> 어? 이거, 아니, 이거 무게만 해도 이거 장난 아닐 텐데.
사람 4명이서 이렇게 지고,
와, 대단하다, 대단해. 여기가 나무 들어가는 데다. 나무 이렇게.
어. 사람들이 들고 갈 수 있게.
들 수 있게.
엄마, 이거 3D.
엄마 풍자 같은 사람 타고 있.
겸애기?
야, 밟지 마.
이건 뭐야? 겸애기?
아,
내성천이 흐르는 마을 앞, 아, 저 앞에가 내성천인가 봐. 모래를 쌓고 저렇게 해서 잡았나 봐.
밟아, 그 저걸 밟다니.
야, 너 뒤돌아봐.
동격가루를 따라 투관으로 몰려들면
좀 어. 뒤돌아봐.
힘들어.
아, 봉화유곡의 권씨처녀와.
내가 이거. 엄마 이거 귀신 아니야? 우와, 저렇게.
맞아.
그 여자가 간질병 환자?
권씨 부인.
옛날에 진짜 살았다는 거예요?
권씨 처녀?
무슨 말이에요?
주비 올라가 봐, 거기. 주비, 거기 올라가 봐. 안 무서워. 거기 그렇게 해서 사진 찍으라고 있는 거야. 내가 볼 때. 이렇게. 안에서 지금 제사 지내는 풍경.
뭐야?
이거 뭐야? 여기 이제 뭐 저기 음식?
맛있는
은어 육수 건진 국수라는 건 은어를 가지고 만든 국수라는 거야.
고와갖고
은어 아마 뭐 다지거나 뭐 이렇게 해서 하겠지. 여기 나오네. 육장. 점주.
전화 왔.
식혜 아니야?
엄마 전화 왔어.
점주라는 게 식혜랑 똑같은 것 같은데?
뒤에 봐.
맞네.
소리.
풍수지리사상. 무섬마을 전통 가옥의 특징은 미음자래. 저기 양반집 구조들 미음자로 이렇게 지었대.
미음? 아, 마당의 한가운데 있고.
엄마 진짜 이렇게.
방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아우, 진짜 힘들어 보인다.
야, 방이 10개야.
우와, 전 부자다, 부자.
선암양 고가래. 선암양.
일로 와봐.
는 아파트들 많아봐야 3개인데.
저거 진짜 무기.
맞아. 만죽제 고택.
우와, 이거 봐.
18세기 이후 영남지방.
호작주.
아,
1700년도? 그치, 1700년도.
그렇지, 그렇지.
난 천재야.
엄마
이중선 여사가.
호작.
표창장 아니고 포장증?
수영선.
훈장 받았다는 거잖아.
훈작. 훈작주. 그리고.
아, 저분이 여기 이 마을에서 살았었나 봐. 그치? 김경진.
우와, 이거 말이다. 엄마 이거 봐, 말이랑 물 같이 들어갔어.
이건 끝.
문과 중시 교지래. 이 교지라는 거는 뭔지 알아? 교지? 교지. 응.
여기 유배 가게 되면
이거는 진짜 창호지에 이거 이제 원본인가 본데?
진짜다, 진짜, 진짜.
그치?
응.
김동진서, 박천세 소장, 만죽제 행장이래. 1900년대 초.
맞네, 이거 진짜.
아, 귀여워.
엄마, 우리 반에 어떤 남자애 웃을 때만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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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가기도 했어.
<laughs> 자, 천천히 내려오세요. 자, 점프! 뽕!
여기 너무 아파.
아유, 그 집에 가서 그거 발라야지 되겠어.
여기 앞에 원래 있어. 입장하면
칼국수, 야채전, 들깨떡국, 전종, 전
근데 안 하는 분위기인데?
많은데.
그치?
응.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
어. 김규진 가옥이래, 여기.
엄마 카드를 못 사용한대.
여기도? 아니, 대체 집이 뭐 얼마나 한 거야?
카드 못 사용한대.
집이 얼마? 카네이션.
이건이 아닌데 이건?
아니, 카네이션.
고칠 수도 없대잖아. 의회를 거쳐야 된대, 여보. 다시 뭐 손보고 하려면.
물 마시고 싶어.
길이 막히는 분위기다.
알았어, 알았어.
새로 막히는데?
그렇다고?
막히는데.
아, 철쭉? 철쭉이겠다.
진달래 요즘 흔하지가 않아.
어.
보기가 좀 힘들어.
확실히 사자.
오미자 맛있어.
아사카리.
아이스크림 안 돼. 맛있어, 맛있어.
안녕하시고
역시 경북 사과예요.
경북사가
가자, 가자, 가자.
가보겠습니다.
가자.
껍질 안
자, 오늘 무섬마을 이렇게 대환장 패밀리 전부 다 와서 체험했고요. 외나무 다리도 보고 전시관도 가서 여러 가지 봤어요. 다음에는 더 재미난 곳으로 가서 또 영상 보여드릴게요. 안녕.